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을 맞아 서천군 관내에서는 어려운 이웃들을 살피는 각계의 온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따뜻한 소식을 안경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문산면에서는 지난 4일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문산초등학교 체육대회가 열리며 어린이와 노인이 함께하는 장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한마음체육대회는 문산마을 도서관 문해교실 학습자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놀이마당 경기 종목을 구성해 학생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문산사랑후원회는 보행보조기 5대와 카네이션, 쌀, 과일 등 먹거리를 담은 꾸러미를 준비해 문산면에 거주하는 노인 41명에게도 전달했습니다. 마산면 행정복지센터와 마산사랑후원회는 어버이날을 맞아 문화활력소와 독거 어르신 50가정을 대상으로 카네이션 달아드리기와 꾸러미 나눔 행사를 추진했습니다. 마산사랑후원회와 마산초등학교 학생들이 함께 어르신 170여 명에게 카네이션, 생필품 꾸러미를 직접 전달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했습니다. 서면에서는 어린이날을 맞아 아이들을 위한 후원과 나눔의 줄이 이어졌습니다. 자연마루 청년사업가인 최인세 대표는 생활이 어려운 9가정의 아이들을 위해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후원했고 백하나 빵 굽는 세상 대표와 유은정 항구치킨 대표도 빵과 치킨을 선사했습니다. SBN 뉴스 안경달입니다.